2029년까지는 어떻게 증감이 되는지 이미 데이터가 있는 거죠.
직접 물어보면 터놓고 답해주는 부동산 인터뷰 직터뷰 시즌3. 안녕하세요. 월천대사 이지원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카페에서 정말 주기적으로 칼럼을 올려주고 계시는 정말 부동산 카페의 왕스타, 대스타십니다. 책도 3권이나 집필하신 우리 삼토시님 모셨습니다. 삼토시님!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삼토시입니다.
오늘 구독자분들한테 양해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삼토시님이 아직은 대외적인 활동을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부득이 얼굴을 조금 모자이크 하겠습니다. 원래 실물 되게 잘생기셨는데요. 안타까우셔도 조금 참아주시고 양질의 내용으로 대신 집요하게 파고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많은 지표들을 올려주고 계시는데요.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상반기도 벌써 끝나가요.
네.
근데 저희가 1, 2분기를 정말 시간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이 코로나19 영향으로 정말 모든 것이 그냥 정지되어 있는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네.
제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 PT 할 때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아,
마지막 구호는 외치지 않는다. 근데 마지막에 꼭 한 명이 하잖아요.
꼭 나오죠. 네.
그러면 다시 하면 아 이러면서 다시 시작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지금 그런 느낌이라는 거예요.
희망 고문이 계속되고 있는데 백신이 언제 나오냐, 뭐 치료제가 언제 나오냐 이 부분은 사실 저희가 전망하기 어렵잖아요.
맞아요.
안정화된다는 전제하에 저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코로나가 부동산에 이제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단기적인 전망과 그다음에 이제 하반기가 어떻게 될지를 한번 풀어가 보고도 하는데요.
네.
어떻게 될까요?
일단 방금 말씀드린 대로 코로나가 더 이상 장기화되지 않는다는 걸 전제로 깔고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현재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서울 부동산이 향후에 조정장에 빠지냐 안 빠지냐, 더 심한 하락이 시작되느냐 아니냐, 이 부분을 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과거 중장기 조정장의 시작이었던 2009년과 현재를 비교해 보려고 하거든요. 2009년에 우선 전세가를 매매가에 나눠서 나오는 숫자가 이제 전세가율인데요. 전세가가 주택의 사용가치, 그 다음에 매매가가 사용가치 더하기 투자가치라고 봤을 때 전세가율이 낮을수록 전세가 대비 매매가가 거품이 많이 껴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2009년 1월 전세가율이 역대 최저점인 38%였습니다. KB부동산 기준으로 그렇고 현재 2020년 4월의 전세가율은 55%입니다.
네.
물론 역대 최고점이 2016년 7월에 75%였거든요.
맞아요. 그때 대단했었어요.
그때에 비해서 많이 내려왔지만 2009년 38%에 비하면 현재 중간 단계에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따라서 그 최저점과 최고점 중간 수준이기 때문에 전세가율로 봤을 때 현재의 상황이 버블이 크게 끼어있다고 보이지는 않고요. 또 하나는 좀 유동성 지표를 좀 보고자 하는데,
아, 유동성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네.
삼성전자 동학 개미운동 보셨죠?
네, 삼성전자 개미주주가 100만 명이 넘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에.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재미를 못 봤잖아요. 이거 조금 약간 낙폭이 컸다가 반등을 해야 되는데 워낙 많이 사주셔가지고
네네. 네.
바로 그 유동성인데 그 M1 나누기 M2 비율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M1은 현금, 예금 등 바로 현금화가 가능한 돈, M2는 그 M1 더하기 만기가 짧은 기간에 묶여있는 돈을 말하는데, 다시 말해 M1 나누기 M2 비율이 높다는 건 이자를 거의 받지 않고 예치해 놓은 금액이 크다는 뜻이기 때문에 M1 나누기 M2 비율은 소위 말해서 유동성의 진성 에너지로 봐도 무방합니다. 근데 그 M1 나누기 M2 비율이 현재 3월 기준으로 33%거든요.
네.
이게 얼마나 높냐면은 네, 지난 34년간 KB부동산 기준으로 서울 아파트가 5% 이상 상승한 해가 13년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예.
근데 그 13년 중에 11년이 M1 나누기 M2 비율이 29% 이상이었고요. 근데 지금 33%입니다.
33%.
네, 매우 높고 연간 기준으로 33%인 적은 1986, 7년, 2004, 5년, 4년밖에 없거든요.
예, 더 높네요. 예. 네.
그 다음에 부동산이 폭등을 했죠. 따라서 현재 유동성은 굉장히 자산시장에 있어서 언제라도 심리가 개선될 경우는 폭발을 일으킬 수 있는 유동성이 지금 흐르고 있다, 준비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가지를 언급해 주셨는데, 이제 첫 번째는 역대 전세가율 지수를 보시고, 이제 지금 현재 있는 전세가율 지수가 50%대에 머물러 있으니 위기 상황은 아닌 것 같고, 버블인 상황도 아닌 것 같다.
네. 가율. 네. 네, 거품 버블이 심하진 않다.
예, 그다음 또 오랜 전세가가 올라갈 기미가 벌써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KB 부동산 기준으로도 전세가율이 4월에서 5월 대비 다시 반등하는 상황이 나타나기 시작했거든요.
두 번째로 이제 말씀해 주신 부분이 유동성에 대한 부분인데, M1과 M2 조금 어렵지만 M1은 당장 꺼냈을 수 있는 돈, M2 같은 경우는 2년 내에 꺼냈을 수 있는 돈이지만 은행이나 기관에 넣어놓은 돈이 이자가 많이 생기지 않으니까 언제든지 꺼냈을 수 있는 돈이다. 이 유동성도 그때 비교해 봤을 때 상당히 풍부한 상황이다 라고 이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부동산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을 자세히 보니까 되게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 시장을 읽는 바로미터로 10년에서 11년차 부부의 수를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왜 하필 10년, 11년차 부부인가요?
사실 부동산뿐만 아니라 모든 재화의 가치를 결정하는 건 수요와 공급일 텐데, 공급은 사실은 뭐 입주 물량, 착공, 인허가 물량을 보면서 공급에 대한 그 바로미터는 서는데 수요가 늘 이제 고민이 됐었거든요.
예.
인구로 봐야 할지, 뭐 가구 수로 봐야 할지 늘 그 부분이 좀 고민이 되었었는데, 노무라 경제연구소에서 그 2015년에 읽었기를 서울 아파트의 시세 증감률과 10년차 부부의 증감률이 굉장히 비슷한 추이로 가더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이후로 이제 결혼 10년차쯤 되면 이제 첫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갈 무렵이 되니까 주택이 강력한, 네네, 말씀하시는 말 그대로 학군지로 가게 되는데, 10년차 부부와 실제 서울 아파트 시세 증감률 그래프를 보면은 정말 같은 추이로 움직였고, 제가 거기서 이제 부동산 통계가 주는 묘미를 그때 깨달았던 것 같아요.
네. 학군지로 가게 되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책을 쓰면서 서울 10년차 부부보다 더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는 조합이 있나 한번 찾아봤거든요.
네.
전국 서울 경기의 7에서 11년차 부부를 78개 조합으로 쪼개서 일일이 서울 아파트 증감률과 비교해봤더니 10년차 부부보다 상관관계가 높은 조합이 3개가 발견되었습니다.
아, 세 개나? 이 첫 번째는.
네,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서울 경기 10, 11년차 부부였고요. 두 번째가 서울 10, 11년차 부부, 세 번째가 서울 경기 10년차 부부였거든요. 그 말인즉슨 경기도에 거주하는 10, 11년차 부부도 서울 아파트의 강력한 매수 계층이 될 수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걸 토대로 중장기 전망할 때 수요는 이 서울 경기 10, 11년차 부부의 증감으로 판단을 했고, 2019년이 끝났기 때문에 2029년까지는 10, 11년차 부부가 어떻게 증감이 되는지 이미 데이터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요, 삼토시님이 보시기에 여기 서울 앞으로 부동산이 언제까지 상승할까? 사실 이거 제일 궁금하거든, 사람들이.
네.
집값이 안 떨어져. 매매가가 안 떨어지는 거예요, 매매가가.
네네. 사실 이 부분은 전망하는데 위험 요소가 많이 도사리고 있지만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건 좀 제 성향에도 안 맞고 또 듣는 분, 보는 분한테 예의도 아닌 것 같아서 저는 그냥 확고하게 그냥 언제까지 네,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화끈하십니다. 네. 계속 얼굴 드러내지 마세요.
개인적인 사견이지만 제가 2018년부터 계속 주장하는 바는 현재 서울 아파트의 중장기 고점은 2023에서 2024년 정도가 되지 않을까.
네.
물론 굉장히 많은 비난이 달렸었어요. 제가 23, 24년 이렇게 중장기 고점으로 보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서 말한 서울 경기 10, 11년차 부부가 2022년까지 증가를 계속합니다. 강력한 실수요층이 22년까지 증가를 한다라고 볼 수 있고, 공급 측면에서 보면 입주 물량을 봐야 되는데 2019년 43,000호, 20년 42,000호, 그 다음에 21년 21,000호 정도 입주 물량이 반으로 줄어드는 상황이 오고요. 2022년도 입주 물량이 좀 많이 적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 진행대로 재개발 조합이라든가 재건축 조합들이 일정대로 진행했으면 좋았을 텐데 요즘에는 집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네. 네네.
근데 또 집값을 안정해야 되잖아요, 나라에서는. 그러니까 분양가를 조합이 원하는 만큼 안 줘요. 그래서 이게 조율을 줄다리기가 너무 심하다 보니 분양이 자꾸 delay가 되는 거예요.
네네. 그쵸. 계속 미뤄지고.
저도 큰일 났어요. 2022년에 입주가 몰려 둔촌주공, 개포 1, 개포 4, 반포주공, 잠실 집미크 다 한 번에 몰리니까 2022년에 기회가 다시 온다 그랬는데
그렇죠. 다 23년으로 밀렸고, 네.
밀렸어요, 밀렸어요.
덕분에 23, 4년까지 상승을 전망했던 제가 좀 상황이 나아지는.
아, 우리의 명함이 바뀌네, 명함이.
그러면 <laughs>
자, 그러면요, 이제 또 언급하신 게 3기 신도시 보상금 얘기하셨단 말이에요.
아, 네. 가계부문 통화량을 제가 계속 보는데요. 올해 1분기 가계부문 통화량이 전년 동기비 2.4%가 늘었습니다. 이게 2.4% 하면 잘 와닿지 않으실 텐데 2011년부터 2020년까지 10년간 1분기의 통화량 증가율이 3위였거든요. 10년 중에 세 번째로 통화량이 많이 는 해가 올해 1분기였어요. 돈이 풀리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아,
지금 1분기에 가계부문 통화량도 많이 풀리고 또 하나 지금 방금 말씀하신 토지보상금, 정부가 로드맵을 제시했는데 올해 하반기부터 토지보상을 실시하겠다.
의지가 강력해요.
대토보상 얘기는 많이 하고 있지만 일정한 수준의 토지보상, 현금 보상은 불가피하다고 보여지고요. 수요가 늘고 공급이 줄고 토지보상금을 바탕으로 한 유동성이 증가하는 게 2021, 22년입니다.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럼 정리를 해보면 수요라는 측면에서는 10년차, 11년차 부부수의 인구가 22년까지 증가될 걸로 데이터에 보이고 있으니 집을 사려고 하는 자금을 들고 있는 수요가 탄탄하고, 두 번째, 시중에는 역대성 유동성이 이미 1분기 때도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 데다가 추가로 지금 유동성이 풀리고 있는 상황이니 유동성도 받쳐주고, 공급적인 측면에서 보면 2년 연속 많았던 공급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해고, 마지막으로 3기 신도시를 준비하기 위한 토지보상금이 풀리게 된다.
네.
이러한 근거로 당분간은 큰 역대급 하락은 보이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전망을 해주고 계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삼토시님이 보시는 서울 부동산 고점은 데이터상 언제로 보세요?
결국은 상승이 23, 4년까지로 보기 때문에 거기가 고점이라고 보고요. 23, 4년 이후는 좀 개인적으로는 중장기적인 하락장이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좀 더 많이 있는데, 첫 번째는 서울 경기 10, 11년차 부부가 23년에 감소 전환하고 24년부터 큰 폭의 감소를 시작합니다. 강력한 실수요 계층이 줄어들기 시작했다는 의미가 되고요. 두 번째는 GTX-A와 신안산선이 24년에 개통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둘 다 2019년에 개통을 했고 각종 공사 발주 내역서를 보면 공기가 60개월, 5년으로 딱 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 말인즉슨 24년에 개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철도망 건설돼서 대도시로의 통근이 편해지면 그 도시 면적이 확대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지닌다 해서 이 노선들이 개통될 경우에는 서울 생활권 확대로 인해서 주거수요 분산을 초래할 가능성이 높다. 공급 확대의 효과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세 번째는 8.2 대책입니다. 2017년에 실행된 8.2 대책이 2018년에 폭등을 초래한 단초를 제공했다고 보거든요.
맞아요. 공급을 그냥 확 줄여버렸어요.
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하면서 못 팔게 만들었고요.
예.
주택임대사업자 혜택 주면서 매물 잠김 효과를 초래했는데, 이게 양날의 칼 같은 게 임대사업자 등록이 증가하기 시작한 게 2015년부터 시작됐고 2018년에 급증을 했습니다.
맞아요. 그때 풀려요. 예, 맞아요.
그랬다 보니까 단순하게 8년간 매물 잠김이 발생한 거라고 본다면 2015년부터 증가한 임대주택은 2023년부터 출회되기 시작할 거고요. 2018년에 말 그대로 급증한 임대주택은 2026년에 매물 출회될 수 있는 물량이 굉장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3기 신도시 존재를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3기 신도시가 서울 부동산에 영향을 별로 못 미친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서울 아파트 조정장이 과거 두 차례 있었는데, 하나가 1991년부터 95년, 이때가 1기 신도시 입주 기간, 2009년부터 2013년 판교 광교가 입주하던 시기와 일치를 합니다.
1기 신도시, 예.
그러니까 1, 2기 신도시 사례를 보면 3기 신도시 역시 서울 부동산에 하방 압력을 줄 수 있다라고 가정이 되고요. 그 3기 신도시가 서울 부동산에 언제 하방 압력을 줄 것이냐 했을 때 입주 시기가 관건인데 2026, 27년경 입주를 시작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과거 판교, 광교 위례가 지구 지정된 지 6, 7년 후에 입주를 시작했거든요. 그러한 이벤트들이 2024년 이후에 계속 몰려있기 때문에 서울 부동산은 24년 이후는 상당히 긴 하락장으로 돌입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능성이 높다. 데이터를 근거로 설명해 주시니까 이해가 쏙쏙 잘 되었는데요. 오늘은 삼토시님과 함께 하반기 시장 전망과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사이클이 어떻게 진행될지 데이터를 통해서 수요와 공급적인 측면을 다 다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서울 및 수도권의 입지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 다음 시간 너무 기대되시죠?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다음 편이 기대되신다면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